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나스닥 현재 QQQ ETF 기준 현재 10% 정도 더 빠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로 봤을 때 현재 291.14불에 지금 QQQ ETF가 위치를 하고 있는데 200주선까지 빠질 염려가 있다. 지금 현재 나스닥이 마이너스 고점 대비 하락률이 거의 마이너스 30%에 가까운 상황인데 추가 10% 빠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증시가 추가적으로 하락 위험은 있으나 오히려 이런 하락장에서 저는 중장기로 가져가는 이제 종목들은 홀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오히려 현금 있으신 분들은 분할 매수하면서 올해는 천천히 느긋하게 분할 매수를 올해 10월까지는 해 나간다면 반드시 내년 내후년에는 충분한 수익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재 저도 이제 메인 계좌는 아예 건드리지 않고 아예 보지도 않고 있으며 계속적으로 이제 빠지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 덤덤하게 미래를 이제 생각하면서 지금 홀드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삼성증권 글로벌 레포트 이제 핵심 아이디 보면 어닝 시즌의 초반 분위기, 넷플릭스 구독자 감소로 망쳐놨고요. 지금 대미 역시 유통업체들의 어닝 쇼크로 마무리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유통업체들의 실적이 시장 전체적인 방향성 예측에 중요했던 이유는 기업과 소비자들을 이어지는 최접점으로서 소비자의 소비 여력 및 패턴 변화, 그리고 제품 제조사의 인플레 압력이 최종 소비자에게 전가 가능한지, 그리고 미국 최대 고용주로서 노동시장 현황 파악 등 여러 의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제 결과를 보았는데 결과가 좋지 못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인플레 충격의 일부를 유통업체가 흡수를 하면서 지금 현재 영업이익률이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특히나 이제 소비자들의 상품 구매 수요가 감소되면서 재고 자산이 늘어났고 인력 구조조정을 시사를 하면서 월마트 컨콜에서 과잉 인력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게 결국 향후에는 기업들의 인플레 전가가 어려워지고 고용시장 호황도 피크 아웃이라는 우려가 폭증이 될 수 있으면서 어제 나스닥이 마이너스 4%대 넘게 하락했고 S&P 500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4%대 하락 흐름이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하락률을 이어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선물지수가 마이너스 1.5에서 마이너스 1.7% 정도 하락 흐름이 나오고 있다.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패닉 셀 하기에는 이미 나스닥이 충분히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패닉 셀 하기에는 저는 부적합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QQQ를 본다면 지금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이 마이너스 28.77%, 지금 마이너스 10% 정도 더 빠질 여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지금 현재 대부분의 종목들 10에서 20% 내로 더 추가 하락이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 팔고 저점을 잡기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이제 저점을 노리려다가 오히려 고점에 사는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중장기로 가져가는 종목들은 그대로 홀드하는 게 맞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현재 추가적으로 이제 핵심 아이디어 좀 더 보면은 불과 며칠 전만 하더라도 이 오프라인 코스트코, 월마트, 타겟, 크로거가 지금 현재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었는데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상대적으로 이제 인건비, 물류비용, 지금 이런 부담들이 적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틀 동안 오프라인 유통기업들의 주가는 총 10% 이상 폭락했으며 코스트코는 마이너스 13.2%, 타겟은 마이너스 26.3%, 월마트는 마이너스 17.1%의 주가 하락을 기록했고, 문제는 물류비용과 유류비 상승 그리고 인건비 상승 등 마진이 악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적으로 이렇게 좋지 못한, 특히나 이제 소매 판매 부문에서 좋지 못한 이제 실적이 나오면서 주가가 급락하는 모습, 그리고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극도에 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거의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대부분 이제 생각을 하고 있으며 주식시장을 지금 현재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긴축 정책 영향 그 이상으로 빠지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제 큰 하락이 오늘도 지금 현재 하락이 큰 폭으로 나오고 있다. 하지만 이제 중장기적으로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 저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게, 앞으로 나스닥이 최악의 시나리오에서 마이너스 10% 정도만 더 빠져주면 더 빠질 자리가 없다. 이미 경기 침체를 고려하더라도 S&P 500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5에서 10% 정도 하락만이 남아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SPY도 보면은 52주 신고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18.36% 기록하고 있으며, 최대 하락이 많게는 마이너스 25%까지 하락 흐름이 나올 수는 있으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최악의 시나리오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최악의 상황을 염두에 뒀을 때 앞으로의 장기적인 관점은 지금은 현재 시점에서는 팔기에는 너무 아까운 상황이다. 오히려 지금의 하락을 그대로 고스란히 손실로 안고 팔기에는 아쉬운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DIATF도 마찬가지로 52주 신고가 대비 마이너스 14.6%, 마이너스 15% 가까이 빠졌으며 마이너스 20% 정도가 이제 max로 빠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현재 QQQ 기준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200주선, 지금 현재 대략적으로 260불까지 빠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주식은 항상 싸졌을 때 천천히 매수를 해나가면 반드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은 결과가 가져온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미국 주식을 오래만 할 게 아니라면 앞으로 5년, 10년, 20년 이렇게 계속적으로 투자해 나갈 거라면 초심을 잃지 않고, 보통 이제 초심을 주식가가 하락할 때는 지금 초심을 잃어버리고 패닉 셀을 하는 경우가 많고, 오히려 주가가 상승할 때 나는 계속적으로 이제 투자를 해 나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이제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 초심을 잃어버리고 장기 투자자에서 그냥 패닉 셀을 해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